분명히 얘도 그래프의 교점을 방정식으로 연결할 수 있고 방정식을 그래프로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보신다면 이런 내용이에요. 위에 주어진 이 식 있죠. 요 식. 이차함수가 x축과 만나는 교점의 개수에 따라 방정식의 실근이 결정되고 그 실근의 개수를 우리는 판별식으로 얻어낼 수 있는 거였죠. 근데 저기는 방정식 잘 보세요. 예. 얘를 잘 보니까 그냥 의미 없는 2차 방정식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얘를 좌변 y라고 치환하면 y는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라는 포물선이 됩니다. 어디로 볼록하든 위로 볼록하든 아래로 볼록하든 포물선이 되고, 그럼 좌변을 y라고 두게 되면 등식이니까 우변도 똑같이 y라고 두겠죠? 그 우변을 y라고 두게 되면 y는 0, y는 0이 무슨 축이죠? 이게 x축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저 방정식의 실근, 방정식 근이 두 그래프의 교점과 같아지는 순간을 여러분이 지금 눈으로 목도하고 계신 겁니다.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는데 실제로 내가 이걸 y라고 치환하다 보니까 두 그래프의 교점으로 문제를 접근하고 있네. 그러니 x축과 만약 이 a가 양수라는 가정하에 x축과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맞는 위치 관계는 크게 몇 가지죠? 세 가지입니다. 하나, 둘, 세 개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케이스에서는 x가 두 점에서 만남으로 얘네 둘을 연립해서 만들어진 이 연립방정식의 근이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렇게 될 것이고, 한 실근 이렇게 될 것이고, 실근이 없으므로 이렇게 될 것이고. 가끔 이제 학생들 헷갈리는 게 이게 공주에 붕 떠 있고 x축 위에 있으니까 위쪽에 있으니까 판별식이 자꾸 커야 된다고 착각을 하는데 판별식이 크면 실근이 존재하는 겁니다. 공주에 붕 떠 있다는 얘기는 교점이 없으니까 실제는 판별식보다 작아야 되는 게 맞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을 좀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요. 여기를 이제 고등학교 1학년 교과 처음 배우게 되고 이건 이제 확장하게 되면 이제 직선으로 넘어갑니다. 근데 이것도 별게 없어요, 사실. 이게 아까 잠깐 전에 설명드렸던 그 내용이거든. 봐봐. 이건 뭐냐면 이거 아까잖아요. y는 포물선과 이게 포물선 이차함수와 직선이 만나는 교점은 두 그래프를 무엇에서 만들어진? 연립해서 만들어진 연립방정식의 실근과 같고 그 내용이 여기 있습니다. 아까 선생님 예로 들었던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포물선과 이차함수와 직선이 만나는 교점은 그 둘을 연립해서 만들어진 이렇게 그 둘을 연립해서 만들어진 연립방정식의 실근과 같은 위치가 되는 겁니다.
그게 이 책에 나와 있어요. 여기 있죠? 네, 여기 있습니다. 이차함수와 직선의 교점은 그 둘을 연립해서 만들어진, 이렇게 둘을 연립해서 만들다 보면 넘기게 되죠. Ax제곱 플러스 b-mx 플러스 c-n, 뭐 이 공식 외울 필요 없어요. 연립했다는 뜻이니까. 만들었을 때 얘 여기 있는 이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썼더니 판별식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저 그래프는 두 개의 교점을 갖게 되고, 판별식 0과 같게 되면 중근 한 점을 만나서, 한 점에서 만나서 결국은 x축에 뭐 하는 거죠? 아, 죄송합니다. 직선과 접한다. 그러니까 이 직선이 이렇게 포물선의 한 점과 이렇게 접하는 형태가 되는 거고, 판별식 0보다 작게 되면 그때는 안 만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된 그래프고, 두 번째 형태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된 그래프며, 세 번째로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안 만나는 형태의 그래프가 나타난다는 뜻이죠. 그거를 책에 이렇게 밑에 보면 깔끔하게 잘 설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렇습니다. 결론은 아까 X축과 포물선의 위치 관계나 X축도 하나의 직선이잖아요. 포물선과 그냥 기울기 가지고 있는 직선의 위치 관계는 그 식의 표현이나 기울기를 가지고 있다는 것만 차이가 있을 뿐이지, 결론은 두 개의 직선을 연립해서 두 개의 관계식을 두 개의 관계식을 연립해서 만들어진 실근의 값 개수와 동일하다라는 것을 알아낼 수 있다. 그런 내용입니다. 이해되시겠죠? 네. 나중에 조금 더 복잡해지는 문제가 되면 여기 이 직선 있잖아요. 이 직선을 나중에 이렇게 눕혀서, 이 직선을 이렇게 눕혀서 X축처럼 변형시켜서 푸는 문제들도 있어요. 어차피 교점은 이 교점의 X 앞에 있잖아요. 뭐 그럴 거 아닙니까? 이거를 잠깐만 그래프를 여기만 그려보면 어차피 두 개의 직선을 지금 우리는 느낌상 얘를 어떻게 한 거냐면 y는 뭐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2차함수와 y는 mx 플러스 n이라는 1차함수를 연립해서 뭘 만들었죠? 연립해서 연립방정식을 만들었지. 그거를 2차 방정식 형태로 둔 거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거나 이거를 약간 느낌상 처음부터 미리 다 넘겨놓고 이 2차식을 미리 정리한 다음에 얘를 y는 0의 꼴로 한 다음에 이 둘을 연립해서 만들어진, 물론 이 식은 보기엔 똑같이 써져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른 겁니다. 개수가 다른 거죠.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상태에서 근의 x의 위치를 찾으나 내용적으로 다르지 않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를 다시 보세요. 여기 지금 x가 만나는 교점이 있죠? 좀 잘 해야 되는데.
X축과 만나는 교점 여기, 그다음에 X 아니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x좌표, 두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x좌표 여기 있을 거 아닙니까? 여기를 알파와 여기를 베타라고 합시다. 그럼 이 지점은 알파 컴마 뭐 f 알파, 이 함수를 뭐 f라고 한다면 얘는 베타 컴마 f 베타가 될 겁니다. 그런 의미인데 아직은 좀 섣부르지만 여기 있는 이 기울 가지고 있는 직선을 만약 내가 이렇게 x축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면 이 포물선이 만나는 교점도 이렇게 될 거라는 얘기죠. 이렇게 되면서 어차피 그림이 모양이 달라지긴 하지만 여기는 교점의 x좌표가 알파와 베타라는 게 변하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이해가 되실까요? 좀 약간 두리뭉실한 일인데 예를 들면 아까 말한 이런 거예요. Y는 x제곱 y는 x 플러스 2 얘네들을 연립해서 만들어지는 교점의 x좌표를 구해봐 가자. 우리 잠깐 구해봤죠?
네.
마이너스 1과 2입니다. 근데 미리 내가 여기 있는 이 1차식을 1로 이항을 미리 시킨 거예요.
어, 네.
그럼 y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되고 이게 다 이항을 한 개념이니까 밑에 있는 식은 y는 그냥 0이라고 이해하자는 얘기예요.
아, 네.
그럼 이랬을 때 얘네 둘을 연립해서 만들어지는 교점의 x좌표는 결국은 같은 거예요.
아, 네.
같은 거라는 얘기죠. 그럼 이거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 모양이에요. 이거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 모양입니다. 모양이 틀려지긴 했는데 교점의 x좌표를 구한다는 개념에서 본다면 사실 다르지 않다는 얘기예요. 근을 구하는 개념, 교점 x좌표를 구하는 개념에서는 이렇게 해석을 조금 더 틀어서 봐도 상관이 없다. 교점에 대한 개념만 본다면 그래도 상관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얘네들이 얘는 이런 느낌이라면 또 반대로 얘는 이런 느낌이죠. 이런 느낌이에요. 얘는 뭐 당연히 이런 느낌이죠. 안 만나는 느낌. 이런 느낌. 됐습니까? 뭐 그런 느낌으로 변화가 가능하다. 자, 네. 빠르게 지금 시간이 조금 지냈는데 그래도 빠르게 주말 동안에 또 여러분 또 푸셔야 돼서 이거 뭐 크게 어렵지 않아. 하나만 예를 들어볼게요. 두 그래프가 이건 무슨 두 그래프냐면 이렇게 이차함수와 x축이죠. x축이면 y는 0일 겁니다. 걔랑의 위치관계가 다음과 같다. 1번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인데 x축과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아, 그러면 일단 첫 번째 연립을 하고 두 번째는 서로 다른 두 교점, 판별식이 0이 되겠구나. 왜냐면 1차와 2차를 연립하면 2차 방정식이 나오거든요. 그럼 둘을 연립하게 되면 얘랑 y는 0은 서로 같을 때 교점이 발생하죠. 두 그래프 서로 같을 때 교점 발생하니까 서로 같다라고 등식을 만들게 되면 저절로 2차 방정식에 이어지게 되고 이렇게 되고 는 0이 생기죠. 없던 는 0이. 그리고 판별식, 여기 보면 x 앞에 개수가 짝수네요. 4분의 d 반의 제곱 마이너스 4 빼고 ac a1 생략 c k제곱 플러스 k 플러스 3 x 없으면 다 c k가 0보다 크다. 반의 제곱 k제곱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은 0보다 크다. 얘랑 얘랑 지워지고 k는 마이너스 3보다 작다. 이렇게 k값이 마이너스 3보다 작아지면 그때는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게 되고, 이것만 구해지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두루룩 풀어지지 않을까요? 한 점에서 만나려면 이게 부등식이 아니고 등식이 돼야 되고, 등식이 돼야 되니 k값은 얘가 k가 마이너스 3보다 작다면 얘는 k가 마이너스 3이 된다는 거고, 얘는 부등호가 반대였을 거잖아요. 그럼 이 부등호가 결과적으로 마지막 부등호 반대로 바뀐다는 뜻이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만나지 않는 케이스가 발생하겠다. 그래서 하나를 풀면 나머지는 그냥 저절로 구할 수 있다라는 개념이었고요. 뭐 이 문제도 그렇죠. 주어져 있는 이차함수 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B의 값을 구하셔. 보니까 X절편이 나와 있네요. X절편. 이 X절편이 뭐라고요? 저 방정식 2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0이 될 때의 x 값이 된다. 이유는 마이너스 2,0, 4,0, x에 마이너스 2와 4를 집어넣으면 y가 0이 나오는 거니까. Y가 0일 때, 이게 0으로 바뀐 거예요. Y가 0일 때 이 방정식의 근이 마이너스 2와 4가 나오려면 인수분해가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4로 인수분해 돼야 되겠죠. 근데 제곱 앞에 있는 게서 2가 붙어야 되니까 강제로 이렇게 2를 써주셔야 됩니다. 이게 약분하면 안 됩니다. 약분하면 A, B의 숫자가 달라지기 때문에 약분하면 안 되고 개수를 똑같이 잡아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이제 분배하는 거죠. 2 가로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은 0이 되면 얘를 분배하게 되면 2x제곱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6 y는 마지막에 써주시면 a 값은 마이너스 4, b 값은 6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이 문제를 이렇게 접근할 수도 있는데 사실 좀 더 간단하게 이해를 빨리 했다면 굳이 뭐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는 거죠.
아,
왜 그랬냐면 선생님, 이게 어쨌든 저 2차 아래로 볼록한 2차 함수인 포물선과 x축의 교점이 이 방정식, 이 우변이 는 0 됐을 때 방정식의 근 아닙니까? 그렇죠. 그럼 두 근의 합, 마이너스 2와 4를 더한 두 근의 합은 공식상 마이너스 a분의 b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그러네요. 그럼 두 근의 곱, 마이너스 2와 4를 곱한 값은 저기 있는 식의 a분의 c, 2차 계수분의 상수항 이렇게 되는 거니까요. 따라서 위에 있는 a 값은 마이너스 4가 되고 여기 있는 b 값은 마이너스 16이 된다. 이거 왜 숫자 안 맞죠?
이거 그 플러스 6라고 그 원래 마이너스
아, 여기 미안해요. 이 마이너스 16을 써놓고 내가 이게 플러스로 봤네요. 네, 선생님이 숫자를 잘못 봤어요. 내 글씨를 내가 못 알아봤죠? 이렇게 된 겁니다. 네. 근과 계수 관계로 푸는 게 훨씬 더 이 문제는 유리하긴 할 겁니다. 네, 그렇게 된다는 걸 알 수 있다는 거죠. 아셨죠? 네. 아이고, 뒤에 하나 더 있네요. 비슷한 문제인데 주어진 2차 함수가 x축과 만나는 교점을 각각 a, b라고 한다. x절편. 근데 이렇게 아래로 볼록한 포물선이 x축과 두 점에서 만나요. 이렇게. 그럼 여기는 뭐 알파라고 합시다. 여기를 베타라고 할게요. 근데 이 길이가 얼마라는 얘기죠? 2루트 2라는 뜻이에요. 괜찮나요? 그럼 우리가 찾고 싶은 거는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값이 2루트 2잖아요. 근데 이 알파 베타는 저 방정식이 뭐랑 같다고요? 근과 같다. 그래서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 6과 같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 k-3과 같다. 이제 공식을 쓰는 거죠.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전체 제곱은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전체 제곱에 플러스 4 알파 베타인 거와 같죠. 거기다 대입해요. 6의 제곱 36은 2루트 2의 제곱 8 플러스 4 곱하기 k-3. 그럼 36은 4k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4. 넘어가면 4k는 40. 따라서 k 값은 10이 되는 겁니다. 아셨습니까? 자, 근데 이 문제를 다르게 접근해 봅시다. 다르게. 어떻게? 얼마 전에 우리가 배운 게 있어요. 여기 있는 지점이 뭐 알파, 여기 있는 지점이 베타. 이 길이가 2루트 2.
그럼 따라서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게 뭐죠? 두 근의 차. 얼마 전에 배웠네? 우리가 근과 계수의 관계할 때 알파 플러스 베타는 공식이 마이너스 a분의 b, 알파 베타는 저 2차식의 공식이 a분의 c, 알파 마이너스 베타의 절대값 이게 뭐죠? 두 근의 차.
근데 차 절대값 A.
두 근의 차는 절대값 a분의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우리가 이 공식을 배웠잖아요.
네.
근데 지금 결국은 두 근의, 지금 문제가 이게 뭐냐면 두 근의 차를 구했다는 얘기잖아, 결국은. X가 만나는 교점이 근인데 그 교점 두 개 거리가 2루트라는 얘기는 두 근의 차이가 2루트라는 뜻이에요. 그럼 여기다 해봅시다. 두 근의 차이는 2루트 2는 구하는 공식은 절대값 a분의, 그럼 절대값 1분의 루트 d, 루트 b제곱 36 마이너스 4 곱하기 ac k 마이너스 3. 그럼 루트 2는 생략되고요. 양변을 제곱하는 게, 근데 제곱하기 귀찮으면 이래도 돼. 제곱 숫자 너무 커서 귀찮으면 요즘 4가 겹치죠, 이거. 잘 보면 4가 겹쳐요. 4 가로 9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닙니까? 4를 바깥으로 빼면. 근데 이게 루트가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냥 해도 돼. 그냥 해도 되는데 어떻게 숫자 계산이 좀 빠르거나 좀 요령껏 풀고 싶은 분들은 이것도 다 짝수인데? 이렇게 4가 바깥으로 나오면 루트 4는 2가 되는 거니까 앞에 있는 2가 왠지 약분될 것 같고 루트 4를 이렇게 바깥으로 빼내게 되면 이렇게만 남는 거잖아요. 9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 이렇게. 이 2는 약분하고 이제 양변을 제곱하면 좌변은 2가 되고 우변은 9 마이너스 k 플러스 3. 따라서 k 값은 10 이렇게 구해지기도 합니다. 이해는 이게 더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게 더 빠르죠. 숫자 계산도 간단하고 앞쪽은 막 완전 제곱하고 곱셈 해야 되고 이래야 되는데 뭐 공식만 잘 이해하시면 뭐 나머지 그냥 단순 계산이기 때문에 계산법이나 이렇게 본다면 이게 더 훨씬 더.